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서진이가 좋은 일이 있는데요.
병원은 그
먼저, 자, 여기.
병원은 가- 약은 그 코너 돌아서 약 타야겠다.
제가,
근데 어차피 거기 주차장 농협 주차장 쓸 거니까.
그, 이 신비아파트 카드를
근데 오빠 고기 샀던데 알지? 고기 샀던데. 거기 코너 다리에 농협 사이 골목에 약국 있더라 이거.
모았는데, 이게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네 장 카드가 있는데, 한 카드는, 짜잔!
근데 내일 문 열겠지 거기?
제가 최강림을 뽑았어요.
병원에 손님은 없더라고.
최강림이 뽑았어요.
그래서 좋았어.
강림이, 강림이를 뽑았기 때문에 제가 좋았어요.
이제 진료만 봐야겠다.
강림이를 뽑았고요, 강림이. 그 다음에 이건 모르겠지만 여러분 요거 아시면 우리 쿠쿠 여러분들이 이걸 아시면은 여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꼭이요. 그리고 여기 짜잔 구두리. 이거는 금돼지예요.
오빠, 참, 참치캔 좀 버려줄래?
그리고 요거는 레비러스.
내 참치, 참치캔 때문에 불렀거든. 오렌지만 가졌네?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강림이가 금으로 나왔는 강림이도 있고 은으로 나왔는 강림이도 있대요.
참치캔 좀, 참치캔 좀 버려줄래? 참치캔 좀 버려줄래?
그런데 저는 금으로 나온 강림이를 뽑았어요. 야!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진아, 강림이 데리고 와, 일로 와, 진아.
그리고 이거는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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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강림이, 강림아, 일로 와봐라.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진 찍은 거. 식당에서 찍은 건데요. 여기 큐알이 있어요. 큐알. 뭐 큐알 찍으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일단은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거꾸로 된 거예요.
진아, 마지막 두 문제가 남았어. 우리 살 거 두 개 골라야지.
아, 네네네. 아, 기다려, 엄마. 어, 그런데 여기 이게 지금 제가 모르는 카드가 한 장이 있잖아요. 여기 뭘까요? 댓글로 빨리빨리 남겨주세요. 이건 제가 다음 주 토요일에 남겨진 댓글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림이가 금으로 나온 강림이를 뽑았으면 여기요. 자, 제가 엄청 기대되는 거는 여기 지금 여기에 큐알이 있나요? 큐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윤이 할머니랑 제 동생 할머니랑 같이 이거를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폰으로. 할머니랑 폰으로 찍어봤는데요. 이게 아무것도 안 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요게 제일 궁금해요. 이거 그림도 없이 유튜브에 와서 봤더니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여기 최강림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뽑았으면 좋겠는데 저는 여기 금을 뽑아서 너무 좋아요. 제가 금을 색깔을 조금 좋아하긴 하지만 이렇게 좀 좋긴 해요. 안녕. 이때 엄청 귀여운 제가 다섯 살이었을 때 사진인데요. 이렇게 자판기가 엄마랑 같이 찍은 것도 있는데 아빠랑도 많이 찍었죠. 근데 여기는 열두 번 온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여기 카드를 다 모아놨어요. 이거 이제 제가 하우서치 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그럼 모두 안녕!